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9일이고 날씨는 맑은데 오늘은 좀 더워 보이네요. 6월 초순인데도 무척 더운 날씨가 지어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우선 파일 전송에 대해서, 물론 파일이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사진 전송이 많겠죠. 또 아니면 문서 이것들 전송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전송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전화번호도 모르고 그냥 바로 이렇게 보내실 수가 있어요. 선 없이도. 그래서 좀 편리한 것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좀 소개시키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앱이 있겠지만은 제가 쓰는 것은 요거 Send Anywhere라는 그 앱인데, 우선 이 앱을 까시려면은 앱을 우선 깔으셔야 되기 때문에, 깔려면 이제 구글 플레이로 들어가셔서 요 구글 플레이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앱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요거 Sendware라는 앱을 찾으셔서 이제 깔으시면 돼요. 대개 무료로 제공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시고, 그래서 이제 일단 요게 이제 깔아져 있으면은 다음 단계로 가서, 자, 이렇게 이제 웹이 깔아져 있다면은 이제 요것을 그 다음 단계로 와서 클릭하셔가지고 이제 여기서 클릭하면 이제 또 다른 어떤 화면이 나오겠죠. 예, 앱을 클릭하셨으면 아마 이런 화면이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자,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되면 이제 보내고 싶으신 거, 그걸 파일을 아니면 사진을 끌어다가 여기다 놓으시는 거죠. 여기 표시된 데다가 파일이나 폴더를 끌어 놓으세요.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은 이렇게 번호가 나타나요. 6자리 그 숫자 표시가 나오는데, 이 숫자 표시를 받고자 하는 쪽에서 또 이제 똑같이 아까와 같은 앱을 클릭하시면은 아까와 같은 화면, 앞에 화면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화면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받기에 와서 여기 키 입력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 받기에서 아까 그 나왔던 그 숫자, 아까 그게 753에 897로 돼 있었어요. 그 숫자를 여기다 적어 놓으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은, 확인을 누르시면 되죠. 이게 주어지는 시간은 대개 한 10분 정도 주어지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상대방 쪽에서도 그 키를 입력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은 그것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저장을 누르시면은 저장까지 완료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대용량의 파일이라든가 또는 선 없이 상대방한테 그 보내거나 또는 전화번호 모르는 상태에서도 바로 휴대폰에서 휴대폰으로 또는 휴대폰에서 PC로 이렇게 그 사진을 이동시킬 수 있어서 많은 편리한 게 있어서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73년생인데 12월 29일 11시 45분생이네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지금 기해일진이 되고, 그래서 기해로 써 있죠. 그 다음에 갑자, 월이 갑자에서 갑자가 됐고, 그 다음에 그 축, 즉 소띠네요. 계축 이렇게 돼 있고, 시간은 이제 여기서 밤 11시 45분이기 때문에 11시 30분부터가 자시가 되죠. 그래서 이제 그 1시, 0시 30분 전이기 때문에 병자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병자 이렇게 해서 사주 팔자를 세워봤어요. 자, 이렇게 세워놓고 보니까 어떤 것이 먼저 눈에 띄냐면 여기 해자축이라는 게 있죠. 즉 여기 자도 있는데, 즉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 해자축이라는 것은 북방을 얘기하죠. 즉 북쪽, 즉 수가 많은 경우를 일컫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 자구축을 합을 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북방에 해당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또 이 자축을 합을 했다는 건 토로 변하니까 본신도 강해지겠죠. 여기서 또 갑기도 합을 되면은 이것도 토로 된다고 하지만 뭐 그건 생각하실 거 없이, 아무튼 여기에서 합을 해가지고 축으로 되니까 여기에 변하는 거니까 똑같은 축이니까 이것을 그 월지로, 즉 원령으로 쓸 수가 없어 가지고 요 병을 원령으로 썼어요, 여기서는. 그래서 병을 쓰다 보니까 정인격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금 해자축에서 이렇게 북방으로 많이 힘이 강하게 된 거를 뭐라고 하냐면 구진 득이다 이런 말을 써요. 그 말이 뭐냐면은 일주가 토기 때문에 구진 그런 말을 썼어요. 그래서 구진득위가 되면은 충파가 없고 또 신강이면서 재국, 지금 여기 재죠. 토국수 하니까 재국으로 되면은 부귀 쌍절한다 이런 말을 썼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신강이 될 때, 여기서 이제 구진은 득위가 되기 위해서는 이것이 재국이 완전하고 재국은 완전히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본신이 강해야 되는데, 물론 합을 해서 축이 돼서 강하긴 하지만은 대운에서도 강한 게 와줘야 돼, 결론적으로. 그래서 구진 득위에서 성공하려면은 이렇게 신강의 재국이 돼야 된다 이런 말을 써놨죠. 그래서 이제 이 대운을 찾아보니까 48세가 되면은 여기 기가 되네요. 토가 되죠. 토, 미토도 되고 무토도 되고, 즉 토운이 계속해서 연달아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48세에서 기대운이 오면은 본신이 강해져 가지고 이 내용이 연결이 되죠. 그래서 운이 풀려서 성공하게 된다. 즉 48세부터는 자기 운이 잘 풀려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부귀 쌍년하게 된다 이런 것을 요약할 수 있네요.